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만족할 줄 아는 이는 비록 땅 위에 누워 있어도 행복하다. 만족을 모르는 이는 비록 하늘 위에 있어도 만족하지 못한다. 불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. 삶의 고통은 결핍이 아니라 끝없는 욕망에서 비롯된다는 것을. 지족 만족을 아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부와 자유를 안겨줍니다. 우리는 언제나 더 큰 것을 바라봅니다. 더 많은 돈, 더 높은 자리, 더 화려한 삶. 하지만 끝없는 욕망 속에서 정작 행복은 멀어져만 갑니다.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. 가장 부유한 사람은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. 많이 가졌기 때문에 부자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으로도 행복할 수 있기에 그 사람은 진짜 부자입니다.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죠. 행복은 원하는 것을 다 가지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감사하는 데서 온다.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은 삶이 주는 선물을 매일 누릴 수 있습니다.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. 사람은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만족할 줄 아느냐로 행복해진다. 만족을 모르는 마음은 언제나 목마르고 만족을 아는 마음은 작은 물 한 모금에도 평온합니다. 혹시 지금 당신은 더 큰 것을 얻기 위해 스스로를 끝없이 몰아붙이고 있나요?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이미 충분하다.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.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만이 삶의 진짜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마음이 쌓일 때 인생은 더 단단하고 따뜻해집니다. 어떤 한 문장이 당신 안에 오래 남았나요? 그 여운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서로의 생각이 깊어질 거예요.